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특장회사에서 어, 작업을 할 때 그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저희 국대통운은요 한 달입니다. 정말 제일 궁금해하는, 그러니까 즉 차를 계약을 해서 출고가 돼서 특장에 들어가서 특장 작업을 해서 구조 변경을 해서 사장님 손에 차가 이제 들어오는 그 과정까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우리나라에 운행하고 있는 일곱 개의 브랜드 아무나 하나 차를 이제 톤수를 정하셔가지고 출고를 하셨잖아요. 차가 차 출고를 하셨으면은 무조건 교육을 무조건 받으시는 게 좋아요. 국산차든 수입차든 교육 무조건 받으시고, 그러면은 이제 축 공장, 특장에 들어가겠죠. 그래서 가변축이라는 거를 작업을 합니다. 자, 가변축 작업은요, 그 회사의 기술력과 그다음 공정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은 하루 이틀이면 작업은 다 끝납니다. 예를 들어서 가변축 그, 그거를 달고요. 그 다음에 적재함 길이를 당연히 늘려야겠죠. 예를 들어서 뭐 팔 미터급이면은 구 미터 뭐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길이를 나올 수 있고요. 즉 우리가 열여섯 팔레트 들어가는 차량이라죠. 구 미터 육십에서 구 미터 칠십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차가 이제 구 점 일 미터 차량이 나오는 거는 뒤에 가변축을 달게 되면은 십 점 이 미터로, 그러니까 즉 열여덟 팔레트가 들어가는 차량으로 어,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티에스 교통안전공단에 가서요, 그 작업한 거에 대한 검사를 받습니다. 그래서 검사가 이제 합격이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뭐 차를 이제 주차장에 이제 입고를 하겠죠. 입고를 하고 윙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. 윙이라는 거는요, 차가 없어도, 어, 재원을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윙 작업이 들-, 들어가는데, 윙은 좀 그, 이것도 축 작업하고 똑같이 그 회사의 뭐 공정이라든지 기술력에 따라서 뭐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뭐 이, 삼 주 걸릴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윙 작업을 하게 되면은 평균 한 달 보름 정도 이렇게 걸리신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. 그리고 넘버 문제로 해서 관할 뭐 시도시에서 승인을 좀 이렇게 내주는 게 좀 늦어가지고 두 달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, 저희 국대통운은요 한 달입니다. 한 달 보름이 아닙니다. 저희는 한 달입니다. 한 달 안에 행정적인 것까지 해서 전부 다 저희가 어, 마무리를 하려고 직원이 아닌 대표인 제가 직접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특장에 하면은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특장 그 계약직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 그쪽 특장 회사의 대표님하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작업을 좀 빨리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축 작업을 하고 축 작업이 끝나면은 윙 작업이 들어가는데요. 저희 국대통운은 축 작업과 윙 작업이 같이 들어갑니다.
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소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는 사장님들이 좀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빨리 받아볼 수 있다는 건 뭐냐면은 그만큼 현장에 빨리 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입이 창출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장님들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특장 회사에서 어, 작업을 할 때 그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제일 힘들어 하세요. 저 또한 차주로 시작을 했을 때 그 기간이 정말 힘들어요. 정말 별것도 아닌데도 되게 힘들어요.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어, 이거 내가 사기 맞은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많은 분들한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특장 작업이 들어가면은요, 그쪽 담당자한테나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한 어느 정도 이렇게 공정이 좀 됐는지 한번 여쭤보시고, 그 다음에 시간이 가능하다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특장 회사에 가서 작업이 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좀 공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주 이렇게 가게 되면은요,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인지라 차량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이제 이런 과정을 제가 직접, 어, 현장에 가서 이러이런 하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냥 출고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. 군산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열두 시 정도 해가지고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요. 원래 시간은 한 세 시간 조금 넘는 거리인데요. 좀 쉬엄쉬엄 오고 또 우리 사장님을 또 픽업을 해서 오는 바람에, 그리고 또 군산 바로 옆에가 또 이제 전주 또 한옥마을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거기 가서 식사도 하고 뭐 짧은 시간이지만 관람도 하고 이렇게 와서 좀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사장님 내일 지금 우리 사장님 차량 출고 날이에요.
네네. 네네.
그러면은 뭐 간단한 제가 그냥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또 이론 교육도 있고 그 다음에 사장님 차량에 대한 또 설명도 기능 제원 설명이 좀 있을 건데 좀 소감 좀 어떠세요?
어, 일단 설레고요. 또 새로운 또 제 동반자 차량 또 첫 만남이니까 일단은 좀 설레는 감정이 더 큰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러면 일단 제가 아까 차 안에서 대충 설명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 내일 아홉 시에 이제 사장님이 직접 또 접수를 또 하시고요.
네. 네.
그러면, 어, 일 층에서 접수를 하고 이 층에 올라가셔가지고 이론적인 교육을 좀 받으실 거예요. 그 이론 교육이 끝나시면은 또 그냥 끝나지 마시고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메모 다 하시라 그랬잖아요.
네. 네네네네.
그러면 메모해서 그 선생님한테 좀 많은 걸 여쭤보시고, 그러면은 사장님 차량이 아마 일 층에 내려와 있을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사장님 차량에 탑승을 해서 어, 이것저것 또 이 차 기능 제어에 대한 설명을 또 해드릴 거고요.
네네.
그러고 나서 사장님 차량은 제가 탑승을 할 겁니다.
네네.
탑승을 해서 제가 시승을 좀 한번 해볼 거거든요.
네.
예, 그렇게 해서 특장으로 어, 입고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어, 일단 뭐 오늘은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네.
내일 아침에 어, 타타대우 출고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